이십삼 년 칠월 모의고사 해설입니다. 구 번 문제, 절대연령에 대한 얘기입니다. 절대연령 같은 경우에는 어, 평상시에 우리가 또 시험에는 항상 한 문제 이상씩 나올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공부를 좀 자세하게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구 번 문제 먼저 보니까 나와 있는 단서들 쭉 봐야 돼. 모원소와 자원소의 함량에 대해서 표에 표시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화강암이 X 또는 Y로 되어져 있다라고 문제에서 나와져 있고, 그 다음 함량이, 현재의 함량이 처음 양의 십이 점 오 퍼센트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우리가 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백 퍼센트가 오십 대고 이십오 대고 십이 점 오 대는 세 번의 반감기를 지난 상태겠구나. 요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자료를 다 한번 봅시다. 표를 봤더니 지금 모원소와 자원소의 함량이 X가 일이래, 일. 자, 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모원소랑 자원소의 양이 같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일분의 일. 즉 얘는 네, 반감기 한 번 일어난 상태겠구나라고 확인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X의 반감기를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X의 반감기 얼마냐면은 네, 일억 년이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 됐죠? 자, 같은 방법으로 십오, 요것도 확인을 해보면 일분의 십오, 즉 모원소와 자원소의 비율이 일 대 십오라는 거거든. 그럼 전체, 전체는 일 대 십오니까 십육 중에서 모원소가 일인 십육분의 일, 즉 네, 반감기가 네 번 지난 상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 밑에서 정리 한번 할게요. 네. 우리가 방사성 동위원소가 백 퍼센트 있을 때 그게 반감기를 거쳐서 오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십이 점 오 퍼센트, 육 점 이오 퍼센트 쭉쭉쭉쭉 갈 수 있겠지, 그지? 여기까지만 합시다. 자, 요거는요, 우리가 전체 방사성 동위원소에 대해서 모원소의 양을 갖다가 적어본다면 오십 퍼센트란 얘기는 이분의 일 남았다는 얘기고, 요건 사분의 일, 얘는 팔분의 일, 얘는 십육분의 일 이렇게 남았다는 얘기겠네요. 자, 얘를 갖다가 일반화를 한번 좀 시켜보도록 합시다. 일반화를 시키면 이분의 일에 n승만큼 남았네. 요 n이 반감기 횟수라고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원소와 자원소의 비율로도 정리를 좀 할 수 있습니다. 모원소와 자원소의 비율, 얘 일 대 일이지. 전체가 이인데 하나가 모원소니까 일 대 일, 얘는 일 대 삼, 일 대 칠, 일 대 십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요렇게 지금 표현하는 방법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지금 여기도 문제가 모원소분의 자원소, 결국에는 이 일분의 십오라는 게 요거 일 대 십오를 의미하는 네 번의 반감기가 일어난 형태다라는 요 숫자들을 좀 익숙하게 해놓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저게 지금 이억 년이 지났을 때 네 번이 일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의 반감기가 y가 지나게 됐을 때는 영 점 오억 년이 지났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여기 정리 같이 해주면 X의 반감기가 일억 년이었는데 네, Y의 반감기는 영 점 오억 년이라는 거를 우리가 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 디귿부터 반감기 먼저 확인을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X의 반감기가 일억 년이고 Y의 반감기가 영 점 오억 년이기 때문에 X가 Y의 두 배 예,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디귿 틀렸네요. 자, 그 다음 니은 먼저 갈까요? 니은. 자, 동그라미 기역 같은 경우에는 그 Y는 일억 년 지났을 때는 얼마 숫자를 가질 수 있는가라는 거야. 지금 이억 년일 때가 네 번 지났어. 그럼 일억 년일 때는 두 번 지난 상황이 될 거고요. 되나요? 자, 두 번 지난 상황 어떤 상황이냐면 요 상황이죠. 일 대 삼. 그러면 일분의 삼 해서 기역은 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기역입니다. 그럼 화강암에 포함된 방사성 원소가 X인지 Y인지 그거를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자, 우리가 아직 사용하지 않은 단서가 여기 예, 지질 단면도가 나와져 있죠. 자, 요 지질 단면도를 보니까 예, 화강암이 지금 현재 만들어진 이후에 부정압이 존재하고요. 기저역암, 부정압, 그 다음에 셰일층이 쌓였고, 자, 이 셰일층에 지금 뭐가 있냐면 삼엽충이 있습니다. 고생대의 표준화석인 삼엽충이 존재해. 그럼 적어도 이 셰일층은 고생대 때 만들어진 지층이겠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생대는 참고로 오 점 사억 년 전부터 이 점 오억 년 사이를 고생대라고 우리가 얘기를 좀 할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화강암이, 이 화강암이 몇 살이고 얘가 지금 반감기가 세 번 일어난 상태라는 저 두 가지의 단서를 가지고서는 고생대보다 더 오래됐다라고 하는 단서를 가지고선 X인지 Y인지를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 일어난 상태에서 만약에 이 화성암에 들어가 있는 방사성 원소가 X라면, 자, 반감기 일억 년인데 세 번 지났으니까 이 화성암 삼억 살일 거야. 자, 그 다음 만약에 이 화성암에 들어가 있는 게 Y인데, Y인데, Y의 반감기가 영 점 오억 년에 세 번 지난 거니까 만약 Y가 들어가 있다면 얘는 일 점 오억 살의 암석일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일 점 오억 살이 돼버리면 말이 안 되는 게, 고생대라고 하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이 점 오억 년보다 더 오래돼야 돼. 나이가 이 점 오억 살보다 더 많아야 돼. 셰일층이. 그러면 화강암은 그보다 더 많다는 얘기니까 Y는 탈락. 그래서 X가 삼억 살이 되어야, 얘가 삼억 살이어야 그래도 말이 됩니다. 고생대가 오 점 사에서 이 점 오 사이니까. 그래서 정답이 지금 기역 같은 경우에 X가 포함되어 있는 게 맞다 해서 정답이 기역과 니은 삼 번이 정답입니다.